이게 있으니까 좋다. 어휴, 따기가 힘들지.
전지가인데 완전 새건데.
곰치를 따고 있습니다.
밑에를 따줘. 응, 그 정도 잘라내비더라도. 이쪽엔 더덕이 쫙 나고 있어.
여기.
여기.
됐다. 두릅은 참 잘 나간다, 이거.
저번 다 저번 해에 심었지. 근데 이렇게 클 빨리 크네. 조건이 맞으면 빨리 크나 봐.
응. 와. 한상 됐다, 한상. 와, 다 맞네.
응. 네, 어 성공했다.
어. 어, 또 잘하는데?
또 성공.
나보다 훨씬 낫네. 나는 다 끊겨.
칼이 있잖아, 칼. 칼, 칼. 자, 또 난다.
나는 다 끊겨.
끊기면 또 난다. 보자. 작년 이거는 나무 옆에서 난 거.
와, 진짜 맛있겠다, 그죠?
네. 이때 아니면은
치, 응. 이때 알면 진짜 못 먹는 그거다. 취나물.
이거 진짜 밭이 늘지를 않아요.
귀, 응, 귀한 거야, 귀한 거. 이거, 이거 크다. 이거 뭐야?
이건 곤드레인데 이것도 옆에서 났다요.
아, 이 곤드레.
얘는 차, 취나물 밭을 하려는데 곤드레가
응.
취나물 밭을 하려는데 잘 늘지를 않아요. 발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러게.
와, 이거 잘 캤는데.
응. 저기.
팔 팔아요. 왕창 난다. 됐다.
우와, 됐다.
됐다. 이 정도만.
응, 이제. 저기 큰 거 하나 있다, 이거. 이거. 이 두 개.
와, 이거
이 두 개. 엄청 크다.
이게
취나물.
이렇게 늘면 될 텐데 이렇게 안 늘어.
응.
나중에 씨앗이 나중에 날라나? 작년에 다 씨앗이 맺혔던 거거든.
응.
아, 힘들어. 실패했다. 여기는 옆에.
응. 어?
야, 드디어 칼을 잡으셨어.
칼제비라고. 이씨. 내가 하면 안 돼. 어, 됐다.
됐다. 옳지.
됐다. 아, 보이는 건, 어이구, 이 또 새끼를 내. 이거.
그건 작년에 났던 데다. 그 옆에서 딱 나네.
응.
이 년생.
이거.
오.
아, 이제 좀 할 줄 아네.
어, 와, 됐다, 이제.
와. 음.
그만하자.
저 옆에 도라지.
응.
도라지가 났어요.
이건, 아이, 도라지 올라오네.
됐어요.
도라지다.
오, 이 새끼 도라지 처음 본다.
가자.
한 삼 년 산일 텐데. 이야, 당귀다. 한 땀 한 땀 지금 채취를 하시네.
응, 예.
한 입 한 입.
당귀가 어찌나 맛있는지.
새 잎은 새싹 하나는 남가나요? 번지지. 응. 아, 냄새. 당귀 냄새가 그냥.
나지?
응.
아, 냄새다.
반짝반짝하다. 오, 더덕 올라오네.
두둑이 올라오나?
그러니까 더덕, 더덕.
아, 두둑 올라오나?
비 와서 올라오나 봐. 그래도 덜 많이 났, 작년에 비해서 성공해야 될 텐데.
와, 쑥가 올라오네.
쑥갓? 아니야, 그 순무야, 순무. 과일무.
이거?
아, 그 쑥, 쑥갓이네? 씨를 우리가 뿌렸었나?
그래. 우리가 안 뿌리면 누가 뿌리지? <laughs> 누가 와서 뿌렸나요?
야, 이
케일. 케일.
배추 종류라고 이봐라. 당장에 구멍 난 것 봐, 이봐. 과일무에 구멍 난 것 봐.
약채 주고 가야 된다. 통진사.
여기. 아, 열무 많이 컸다. 이건 근대, 근대 진짜 잘 나요.
이게, 이거 따야 되나?
아니, 한 번만 더 키우면 될 것 같아.
아, 이거 그거 해야 되겠다. 이거 이제 약채.
열무는 약 치지 말지. 다음 주에.
어, 안 쳐야 되겠다, 오늘.
안 쳐야 먹지.
약 치지 말자.
응.
그냥 어쩔 수 없다.
아직은 추워가지고. 그건 그냥 손으로 따시면 안 돼요.
아니, 아니야.
야, 열무가 이렇게 컸네.
이거 겨자. 겨자 땁니다.
겨자 엄청 잘 큰다.
손으로 땁니다, 겨자는. 아이고.
이런 거는 잘라서 버려야 된다.
응.
치커리도 해야 되겠네.
응?
치커리.
치커리도 해자고?
이런 건 좀 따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밑에 거.
아, 이게 이렇게.
살짝 하나. 그래야지 또 새로.
치커리.
조금 더 커야 돼. 진짜.
응. 추워가지고 땅바닥에 붙어서 자란 것 같아.
아, 여기는 많이 컸다. 추워가지고 진짜 땅바닥에 붙었다. 어느 콩이니까, 여기는. 근데 맛은 있더라, 이거. 작아도.
이, 저기 이 꽃상추
응? 꽃상추도 또 떼야 되나? 꽃상추 떼야 되네.
밑에를 따줘야 새로 난다. 이제 이런 걸 못 먹는 건 버리고 따줘야 돼.
음. 음.
이거는 먹을 수 있게. 이제 좀 추위가 가시면 좀 클라나?
이제 다음 주에 팍 클 것 같은데?
어?
이야.
응. 살짝 이렇게 돌리면 잘 때려지더라고. 이렇게 살짝.
아니, 좀 찍을래,
우리 하얀 민들레를 지금 구경하고 있다.
가만히 왜?
적상추. 저게 양상추, 저게 청상추에 따면 안 돼. 아, 저 양상추. 그거는 동글동글해져야 되는 거야.
유튜브
응, 양상추.
이거 하는 거야. 유튜브 아닌가?
음.
네.
오, 그 잘 큰다.
어, 그 진짜 잘
다음 주 정도에는 왕겨를 깔아줘야 되겠다.
왜?
그럼 달팽이도 예방하고. 안 깔아도 될까? 아, 많아졌네? 예상치 못한. 얼마 안 심었는데. 옛날에 비하면.
이것도 따야 되나? 이거?
예. 이것도 꽤 컸는데. 그냥 뭐 밑에 조금만 싸줘.
다 못 먹으니까 어차피 큰 것만.
뭐 한다고?
고추를 잘라야 잘라줘야 또 날, 잘 날 것 같아.
아, 부추, 아, 이거 잘라줘야 되는 거구나.
이거 옮겨 심은 이후로 처음이다.
응, 응. 아, 그렇게 뽀사시 자르는 거야?
그럼요.
어,
이거는, 이거, 여기는 씨앗, 이거는 옮겨 심은 거.
응, 음,
근데 이렇게 얇, 얇아졌어.
음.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못, 못 먹겠지?
아, 이걸 잘라서 먹으려고? 응,
너무 얇다. 저 이 정도는 돼야 돼. 그러니까 옮겨 심은 거는, 저 뒤에서 옮겨 심은 건 좀 크고,
응, 응,
그럼 이제 다시 새로 싹 나겠지.
응,
이건 씨앗 뿌려서 난 건데 옮겨 심었어.
응.
이런 건 좀 큰데. 첫 하면 다음엔 잘 나겠지.
아, 이 비닐 찌
고추도
응, 응,
습기가 있어야 잘 나. 그래도 이 사는 게 대단하다.
응,
땅, 땅이 흙이, 흙이 좋아서 인삼은 맨날 죽었는데 처음으로 살.
응, 응. 그렇네. 이제 처음으로 삽니다. 부추가. 우리 밭에 잘 안 되는 거였는데, 흙이 좋아가지고 처음으로 산다. 그래, 저주라. 하나 있고.
동네 어르신들이 우리, 우리가 재배한 걸 구경하는데?
우리가 뭐야?
그지? 이렇게 당근이 발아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이렇게 잘 발아했다, 그지? 이거 옮겨 심어야 되나?
어떡하지?
어?
다음 주, 다음 주에 너무 작다.
어, 다음 주에 옮겨 심어. 응. 가자. 라일락. 에? 미스 김 라일락. 이게, 이게 뭐?
아로니아.
아로니아. 저, 저것도 아로니아인가?
옆에 거 아로니아.
저건 배나무, 배꽃. 어, 마늘이 위가 상태가 안 좋네. 양파는 쫄깃한데. 배, 블루베리 배. 뭐, 나무들이 이제 잘, 잘 자라네. 우와.
배꽃, 배꽃이 이렇게 잘 피었네. 어, 자두도 꽃이 피었네. 자두꽃, 자두꽃, 두릅, 산딸기, 산딸기도 엄청 잘 건지고, 두릅. 얘는 이제 호밀밭, 전통적으로 호밀밭. 토양도 많이 개량했고, 복토도 많이 해줬고, 여기 복토도 많이 해줬고, 딸기도 잘 자라고, 나무도 모르는 나무도 많고, 블랙베리도 잘 자라고, 나무들이 계속 올라오네. 수박도 있고. 어, 아스파라거스하고 같이 요리하네.
아까 아까 딴 거 바로.
우와, 이렇게 해서 바로 먹어버리는 거구나.
음, 예, 그래도 맛있다.
우와, 맛있겠다. 쪽파 자르고 뿌리는 저기다 심으면 가을에 다시 올라옵니다. 쪽파만 자르기만 했어요. 이제 잘라 갖고 왔어요. 잘라 가지고 뿌리는 다시 심고. 쪽파 잘라내고 이 다듬을 때 이 잘라내고 버리지 말고 이렇게 심어 놓으면 또 납니다. 난답니다. 그래서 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 놓 볼게요. 혹시 나나 싶어서 저도 이 와이프가 난다 해서 이렇게 이제 심어 봅니다. 쪽파 심고 나서 버리지 말고 이렇게 심어 놓으세요. 여기도 이렇게 한번 심어 놔 보겠습니다. 나는지 쪽파, 쪽파 뿌리 이렇게 심어 놔 볼게요.
어, 다 했네? 아이고, 섬섬 옥수로 그냥 파김치를 담으시네. 잘 먹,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아, 이건 바로 뜨거울 때 붓는 거야? 어, 살살 부으세요.
뜨거울 때 붓는 거래.
응, 살살.
우와, 나 뜨거울 때 붓는 거 처음 해봐.
응. 뭐 언제는 뭐 뭘 했, 했었어요? 응.
음, 아예 안 했지.
처음 뭐든지 처음인 것 같은데.
음, 우와, 우와. 이제 이걸 눌러 놓을게요.
어, 이렇게 누르고 잠길 수 있도록 이렇게 식히는 거예요.
네. 네.
음.
아이고. 네, 이제 곰치를 눌러 가지고 통 뚜껑을 닫아서 하루 실온에 보관했다가 다시 국물을 따라서 끓여 가지고 식혀서 어, 부은 후 냉장고에 저장하면서 바로 먹어도 됩니다.
눌러서 이렇게 어, 딱 눌려진다. 아,
감사합니다. 예.
됐다.